마산구 구북동지에. 아, 이게 하안이 이게 어, 이 하안이 특검하라, 특검하라, 아, 대검에 대고 특검 고발, 특검 받아라, 어, 이러는 것 같아요. 이 하안을 쫙 세워놓은 것 같아요. 이게 법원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화천대유 대장동 특검하라 이렇게 돼 있는데, 음, 여기 있네요. 특검 받고 학교 가자. <laughs> 어? 특검 받고 학교 가자 이렇게 해놨습니다. 이것을 어, 대검찰청 앞에, 그러니까 여기가 어, 법원, 법원 앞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쭉 해서 서초경찰서까지 이렇게 하안을 쭉 세워놨습니다. 민심이 천심이다도 있고, 아, 중앙고도 있고요. 김오수는 사퇴하라, 대장동 김오수는 사퇴하라, 대장동 특검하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대우, 대우, 대우 우파 할매도 있고요. 아, 대구 우파 할매구나. 대구 우파 할매. 어, 대구 우파 할매도 있고, 광주 시민도 있고요. 대구 시민 강민경님도 있고, 어, 이거, 아, 저는 윤석열을 지지하진 않아요. 그렇다고 어, 홍준표도 지지하는 것도 아니고, 뭐 유승민이는 더 아니고, 애래 차라리 마음에 조금 가는 거는, 아, 박수량김도 있어요, 여기. 어, 가는 거는 원희룡인데, 원희룡도 안 찍었어요, 이번에. 어, 뭐 투표한 것도 없고, 누구를 지지하는 건 아니지만은, 그래도 이렇게 됐으니까, 아, 캘리포니아, 캘리포니아 오에이치 해피데이도 이렇게 놓고, 아, 좀비도 있습니다. 야, 좀비도 있고요. <laughs> 어, 검찰 못 살겠다, 이런 것도 있고.
아, 손미키님도 있습니다. 박소영님도 있고, 화천대유 몸통 어, 특검수사 이렇게 되어 있고, 인간답게 살거라도 있습니다. 인간답게 살거라. 대장동 게이트 특검하라. 어, 대장동 특검 이렇게, 이렇게 써 있기도 하고, 과함한 상수도 있어요. <laughs> 과함한 상수도 있고, 음, 사람에 충성하는 검사들은 각성하라. 아하. 고추점 잠자리 당신이 몸통이다. <laughs> 오수를 오수를 폐수 처리하기 전에 특검하라. 아, 이런 말도 있습니다. 음. 아, 뭐 김오수가 응? 아주 그냥 제일 적이네. 화천대유를 특검하라 이렇게 있습니다. 부산 대천명도 있고요. 화천대유 특검하라. 여기는 화천대유, 화천대유, 화천대유 이렇게 되고, 어, 현수막도 있고요. 점지사 시장 <laughs> 대장동 설계자 이런 것도 있고요. 아, 대장동 게이트 몸통은 누구일까? 뭐 이런 것도 있고. 아, 바람이 좀 심해서 진짜 막 날아갑니다. 여기 대검찰청 앞이에요. 이제 거, 여기서 건너뛰어가지고 저기 또 있어요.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거는 쓰러져 가지고 이렇게 놓은 건데, 아, 볼트가 없네. 김큰형. <laughs> 아, 김상진 화이팅 있고요. 대장동 특검하라.
열지대 화이팅. 아, 화천대유 이렇게 있는 거. 화천대유 특검하라. 이렇게 있습니다. 아, 이 나무를 갖다가 여기 세웠나 보네. 하, 화환을 갖다가, 어? 나무를 이렇게 세운 것 같아요. <laughs> 아, 이재명과 민주당은 특검 받으라. 오대산 진인도 있고요. 검사들이 잘해야 법치가 산다 이렇게 돼 있고, 화천대유 특검하라. 잠자는 화천대유. <laughs> 초코송이도 있고, 대장동 특검하라. 진정한 자유대한 겸, 검찰이라면, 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강철로 압도적인 정권 교체. <laughs> 그분은 누구인가? 봉천동 애국자, 애국시민도 있고요. 어, 어재윤 만들기 우파 시민도 있고, 특검하라 있고요. 아, 중앙고 애국동지회도 있고요. 박완성님도 있고, 어재윤 님도 있고, 특검 잡아라. <laughs> 국자연, 강남포럼 국자연, 부산에서 분노한 가을이님도 있고, 서울대 미주애국동지회도 있고요. 이제 대장동 김문수님, 그분이 누구인지 이주, 유치원생도 알고 싶다. <laughs> 고추 점자리 특검하라. 충남홍, 충남홍님도 있고, 여기는 어, 서초경찰서 교통조사계입니다. 다시 법원 쪽으로 가겠습니다. 화천대유 특검한다. 특검하라. 한낱 이렇게 <laughs> 박완성님, 고추 점자리, 대장동 고추 점자리 유가족 대표 님도 있고, 대장동 투기판 특검하라. <laughs> 국민의 명령이다. 아, 있고, 특검만이 정답이다. 대장동 백현동 게이트 특검하라. 김큰영 아, 님도 있고, 하나사랑님도 있고요.